안녕 친구들, 찐찐 제이니예요. 동그라미, 세모, 네모 그리기 편 안에서 동그라미 편에서 우리 해바라기를 그렸었는데, 그 해바라기 그릴 때 제가 진짜 아무 말 없이 막 이렇게 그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설명을 하면서 해바라기를 같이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해바라기 한번 그려보러 갈까요? 일단 동그라미를 그려주고, 동그라미 못 그려도 돼요. 가끔 친구들이 선생님 저 동그라미 너무 못 그려요. 동그라미 못 그리겠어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괜찮아. <laughs> 괜찮아. 괜찮아요. 동그라미 본인이 봤을 때 그냥 동그라미처럼 그리면 돼요. 울퉁불퉁해도 상관없어. 여기다가 와플처럼 사선으로 이렇게 그어주고 반대쪽도 사선으로 이렇게 그려줄게요. 그렸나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파리를 그려줄게요. 꽃잎을 그려주자. 이렇게. 근데 여기서 조금 심심하니까 우리 꽃잎 중간에다가 선을 그어줄게요. 반 정도 이렇게 선을 그려주자. 자, 이렇게 그려주고 여기 밑에다가 쭉 그어서 우리 친구들 해바라기는 키가 엄청 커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도 엄청 크고 여기 잎도 너무 커요. 나뭇잎 코딱지만하게 이렇게 작게 그리지 말고 크게 그려주세요. 이 해바라기 친구가 너무 심심할 것 같아서 옆에 여러 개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해바라기 세 송이를 그려주었습니다. 제일 필요한 색상만 이렇게 꺼냈는데 노란색, 연두색, 초록색, 청록이, 고동색 이렇게 꺼내놓고 노란색으로 먼저 꽃잎을 먼저 칠해줄게요. 우리 안쪽에는 우리 고동색으로, 고동색이 너무 어두워서 싫어하는 친구들은 갈색으로 색칠해줘도 돼요. 줄기는 저 초록색으로 칠할게요. 잎을 칠할 건데 여기를 여러 가지 색깔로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나머지 이 부분은 연두색으로 칠해줄게요. 여기는 청록이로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해바라기를 색칠까지 완성해보았습니다. 위에는 이런 색으로 칠하면 되고, 밑에는 친구가 색칠하고 싶은 대로 색칠하는 게, 만약에 제이니께 이쁘다고 <laughs> 생각하면 제이니 걸로 색칠해도 되고, 아니면 이거 초록 색깔로 다 칠해도 되고 연두색으로 다 칠해도 상관없어요. 오늘은 이렇게 제이니와 같이 해바라기를 그려보았는데 어떠셨나요? 해바라기 그리는 거 너무너무 쉽죠? 어렵지 않아요?
해바라기는 중간에가 크고 작은 꽃잎으로 이루어져 있고 길쭉한 줄기를 그려주고 큰 이파리만 그려주면 해바라기는 완성입니다.
그럼 제이니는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할게요. 자, 친구들 안녕! 바이바이!